제가 이번에는 한번 수박화채 만들어 볼게요. 우선 준비물은 그릇, 수박 토핑과 얼음 토핑, 그리고 갖가지 과일 토핑들, 네, 종이판과 어, 이쑤시개, 네, 빨간색 물감. 근데 빨간색 물감 다 써서 빨간색 물감은 또 새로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레진 준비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만들어 볼게요. 우선은 물감과 레진을 종이판에다가 짜주세요. 네, 그 다음에 오, 네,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<laughs> 잘 섞어주세요. 아까는 그 뭐지? 왜 제가 멈췄냐면 경화제만 짜고 지금 아무것도 준비 안 했는데 제가 다 원래 하고 짜준다고 하고 딱 멈췄는데 아무튼 색깔을 이제 맞춰주세요. 제가 이제 비바비디오 같은 걸로 편집을 하려고 해요. 근데 편집이 여러분들은 의견이 어떤지 뭐 그런 거. 색깔을 맞춰줄게요. 지금 색깔은 되게 연합니다. 너무 진한가 이거는? 음, 음, 네. 그 다음에 토핑들을 넣어주세요. 근데 얼음 토핑은 빼주시고 넣어주셔야 돼요. 네, 네, 그, 어, 이거는 우선은 바닥에 레진을 조금 깔아주세요. 지금 밖에 <laughs> 엄청 엄마 아빠가 지금 시끄럽게 하시고 계셔가지고 아무리 좀 조용히 해달라고 해도 계속 계속 시끄럽게 해, 해, 하셔서 제가 지금 이렇게 말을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. 우선은 레진을 한 이 정도 바닥에다가 그릇 바닥에다가 깔아주신 다, 다음에 네, 그 다음에는 요 수박 토핑 여기 위에다가 얹어주세요. 네, 이렇게 얹어주신 다음에 어, 얹어주신 다음에 이런 과일 토핑을 위에다가 얹어주세요. 잘 보이게. 네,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<laughs> 지금 네, 이렇게. 그럼 이상이었습니다. 안녕.